브롤스타즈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러가지 밸런스 패치와 가젯 등이 rework가 됐는데요. 자, 우선 신규 모드 봇드롭이 등장을 했습니다. 예전에 시즈 팩토리 아시죠? 시즈 팩토리랑 비슷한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맨 밑으로 가면은 신규 브롤러 자넷이 또 떠 있습니다. 자넷도 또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짧은 거리를 공격할 때는 그냥 오토 샷만 눌러도 이렇게 어, 공격을 하네. 그리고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좁아지면서 데미지는 똑같고, 그러면은 위에 가서 이거 넓은 범위로 이렇게 공격하게 되면은 여러 명을 공격하나? 오, 야, 이거 관통 공격이네. 이제 보니까 어, 그거는 상당히 좋네. 자, 궁극을 쓰게 되면은 날라다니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번에 또 공격을 하네요. 궁극을 써서 물 위에 떨어지거나 이러면 어떻게 될지 그것도 궁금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나오면 테스트 해보도록 하고요. 자, 우선 신규 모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했어요. 이거 봐, 상대도 서지 있잖아. 서지 개사기라고 소문나니까 다들 서지 고르는 거 봐. 오, 스프레이, 스프레이, 나도 스프레이. 자, 서지. 아하, 이런. 오케이, 나사 우리가 먼저 먹었고. 자, 서지는 빨리 변신을 해야지 이속이 빨라지니까 좋거든요. 자, 자, 오른쪽 위에 거, 오른쪽 위에 거. 자, 비비야. 자, 서지야, 서지야. 아, 아, 야야야. 아, 로보한테 맞아가지고 내 가젯이 사라져버렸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비비 언니 잡아버리고. 어, 서지, 어, 뭐야. 야야. 야, 서지 이제 움직이면서 궁 쓰네? 오, 야, 서지 궁극 움직이면서 쓸 수 있게 패치됐구나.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나도 빨리 이거 변신해야겠는데? 자, 아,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궁극이 써지게 패치가 됐군요. 이거 몰랐네요. 자, 지금 사 대 팔로 우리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에모 모아야 돼, 에모. 자, 상대 서지. 자, 가서 날라가서 점프, 오! 자, 가서 날라가서 점프, 오! 상대 서지도 같이 날라왔어. 야야, 이거 대박인데? 자, 가서 비비, 비비. 비비 언니 잡아버려. 비비 언니. 자, 날라가. 아, 야야야, 이거 비비 언니 잡았어야 됐는데. 자, 여기 올 거거든요. 여기 분명히 올 거야. 부시에 오는 거 잡고. 자, 사 대 사. 야야, 비슷비슷해. 자, 비비 언니 거기 있지? 날라가서 꿍짝. 어어, 야야, 괜히 날라갔다 이거. 야, 이거 괜히 날라갔다.
망했네요.
<laughs> 아, 괜히 날라갔다가 박살났어요. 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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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대 오, 오 대 오 지금 밀리고 있어, 밀리고 있어. 나이스 애플망고. 야, 이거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어, 뭐야, 쟤는 엄청 큰데? 쟤 크기가 왜 이렇게 커? 어, 뭐야, 미사일까지 써, 쟤. 어, 대박, 대박, 대박. 야, 쟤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야, 이거 잡아야 돼. 야, 날라가서 먹어버려. 내가 먹고 도망칠게. 오케이. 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렇지, 그렇지. 야, 두 개 나온 거야, 지금? 와, 겨우겨우 이겼어. 야, 상대 점수가 높네. 구백 점이네. 자, 제가 봇드롭을 한 판 해보니까 요거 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여섯 번째 대형 로봇이 나오는데 걔가 미사일도 쏘고 걔를 잡는 게 중요해. 자, 여섯 번째 로봇을 잡는 게 중요해요. 아, 야, 죽어버렸네. 자, 상대도 서지 있어요. 이게 서지가 상당히 좋으니까 많이들 서지를 고르네. 자, 상대 서지 제가 컷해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가서 자, 팽 공격 피해서 적 잡아버리고. 근데 우리 야야 나사를 계속 뺏긴다. 나사를. 자, 나사를 계속 뺏겨. 큰일났네 이거. 나사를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게임이. 자, 나사를 먹어야 돼. 나사를. 이 나사 먹어야지 이기는 게임이야. 자, 오케이. 나사 먹었고요. 이제 대형 로봇이 나오거든요. 이거 다음에 아마 대형 로봇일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이 다다음인가? 아무튼 대형 로봇을 먹어야지 이게 이기는 게임이야 보니까. 자, 우선 상대를 좀 때려주고 때려주고 가서 먹고 도망쳐버리고. 자, 팽 팽 팽 팽. 자, 요거까지 또 먹어주고 우리가. 자, 먹어주고 에모 모았다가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자, 에모 채우고 다시. 자, 자, 난, 난 체력 좀 채워야겠다. 이거 잠깐 기다렸다 기다렸다. 자, 여섯 명, 아홉 명, 열 명, 열 명까지 나왔고요 지금 로보트. 자, 열 명까지 나왔고 이 다음에 이제 큰 로봇이 나오나? 자, 아직까지 큰 로봇 안 나왔고. 자, 에모, 에모, 에모 모으면서 얘 땡겨오고 찍어버리고 가젯 쓰고 또 점프해서 피해버리고.
야, 대박 대박 대박. 와, 마지막에 그냥 뽁구 매드 무비 찍어버렸네. 자, 지금 보니까 열두 마리까지 일반 로봇이 나오고 열세 마리째에서 대형 로봇이 나오는데 칠 대 칠에서 무승부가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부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점수 낮은 brawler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상대로 무승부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나사 안 먹고서 계속 상대 잡아 죽이면은 어, 무승부 되기는 할 것 같거든요. 뭐 무승부 되면은 그냥 영 점 처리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 게임 가볼게요. 자, 상대방 요거 에이아이겠지? 아이디가 이상하잖아. 저거 분명히 에이아이일 거야. 자, 우리 에이아이 친구들 계속 죽이기만 하자. 어, 하는 거 보니까 에이아이 맞다. 에이아이 맞아. 자, 상대 에이아이예요. 어, 나사 먹으면 안 돼. 나사 먹으면 안 돼. 어, 나사 먹으면 안 돼, 우리. 자, 나사는 먹으면 안 되고, 자, 상대를 계속 죽이기만 해야 됩니다. 상대를 죽이기만 하고, 로봇을 잡으면서 나사는 안 먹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자, 상대 다 에이아이거든요, 상대. 자, 상대 다 잡아 죽이고, 요거 요거 끌고 와서 구석에서 잡아야 돼, 이거. 그래야지 나사를 안 먹지. 어, 상대 나사 하나 먹었어. 어, 에이아이가 나사를 하나 먹었으니까 나도 이거 나사 하나 먹어줘야겠네. 우선 구석에다 두는 거는 이건 안 먹어도 되고. 어, 야, 야, 에이아이야, 너 자꾸 먹지 마, 나사. 자식이 자꾸, 어, 얘도 나사를 자꾸 먹네. 어, 지금 에이아이가 나사 두 개나 먹었어요, 이 친구들이. 자, 이거 나사 뒤로 갖고 와야 돼. 뒤로 갖고 와야 돼. 야, 이거 무승부 하는 것도 쉽지가 않네. 에이아이랑 막 싸우면서 어, 나사도 못 먹게 해야 되고 이러니까. 자, 이거 뒤로 갖고 와서, 이거 뒤로 갖고 와서 죽여놓고 나사 안 먹습니다, 이거. 자, 죽여놓고 나사 안 먹고. 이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치기만 뒤로 갖고 와, 뒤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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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상대 계속 죽여, 죽여. 야, 상대 하나 먹었다. 우리도 하나 더 먹어야 돼. 하나 더 먹어야 돼. 자, 앞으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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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이거 내가 잡고, 어, 뒤로 끌고 오면서, 자, 잡았고, 아, 내가 하나 먹었나? 어, 상대가 또 먹는다. 야, 야, 쟤네 또 먹는다. 또 먹어. 아이, 저 돼지 새끼들 그만 좀 먹어, 임마. 아, 우리도 하나 먹을까, 이거? 어, 야, 상대 많이 먹었어. 다섯 개, 다섯 개. 어, 상대 다섯 개 먹었어. 야, 야, 이거 그만 먹어야 되는데, 쟤네. 야, 이거 왜 우리 에이아이가 나사를 못 먹게 못 막는 거야, 이거. 야, 쟤네 먹으면 안 돼. 야, 야, 나사 못 먹게 해야 돼. 나사 못 먹게. 야, 이거 끌고 와, 끌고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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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어, 이거 무승부 해야 돼, 무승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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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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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야, 야, 쟤 먹는다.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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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죽여, 죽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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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두 개를 더 먹어야 되지. 한 개 먹고, 한 개 먹고, 됐고, 두 개 먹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에이아이 계속 죽이면 됩니다. 너네 이제 일로 오면 안 된다. 무승부, 무승부. 자, 십칠 초 남았어요. 십칠 초. 과연 무승부가 어, 될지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야, 힘드네. 에이아이 상대로 이렇게 무승부 만들기가. 자, 나의 총알을 받아라. 두다다다다다.
대머리 리코의 총알을 받아라. 오케이, 무승부. 자, 육 대 육. 요렇게 되면은 어, 무승부가 되네요. 어, 무승부가 돼요. 그냥 영 점 처리되면서 요런 식으로 무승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신규 모드 봇드롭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봇드롭 시즈 팩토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모드가 특별히 재밌거나 이러지는 않아서 아마 이번 시즌으로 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럼 또 다음에 재밌는 브롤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